탑이 여기 있으면 중간에 무슨 소 있고 여기 탑.
자, 세 경기는 빨리 끝납니다.
용암 탑 있던데.
예. 자, 마무리됐습니다. 예. 자, 탑과 예, 왕검성 3.
됐었어요? 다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진주협회 회원들께서는 3시가 되면 협회 사무실 앞으로 꼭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수단 그리고 연합회 임원들 다 같이 자, 협회 사무실 앞으로 꼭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진주 회원들은 예, 반드시 3시 되면은 협회 사무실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 경기까지 지금 합의 3경기 남았습니다. 일단은 오전 경기 지금 연장입니다. 어떻게 해서든 간에 일단은 이 세 경기는 오전 경기, 즉 8강 진입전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휴식 시간과 동시에 가수와 여러 가지 공연들이 펼쳐질 겁니다. 자, 이제 담보짐을 머리에 이고 이렇게 갈 때는 관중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이 왕검성 3 전국대회는 첫 출전 최정상의 탑을 맞이해서, 야, 이렇게 최강자를 맞이해서 경기를 한다는 자체가 이번 대회 진주 대회는 제가 대회 첫날 초초초 대박이다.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주이소. 야, 이 강자들이 이 진주 경기장에 무덤이 되겠어요, 잘못하면. 야, 다시 한번 강력한 펀치 때리는 탑. 자, 이 왕검성을 보시면 으이야차! 버티고 박수 주시고. 아, 바쁘죠? 바빠요. 왕검성 3야 바쁘다. 끝.